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은 탑런토탈솔루션을 매매해 보겠습니다. 탑런이 어제, 그러니까 지난 금요일, 어제가 아니 지난 금요일이네. 지난 금요일 상장한 신규주입니다. 어제 마이너스 23%까지 떨어졌었는데 오늘 아침에 좀 반등하는 기미가 보여서 접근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9시 1분 8초, 9초, 네, 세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지금 5.8% 정도 찍고 지금 눌리고 있습니다. 윗꼬리 달면서. 자, 이런 신규주가 그 다음날 좀 급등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걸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말씀드리는 순간, 예, 별로 안 좋네요. 윗꼬리 길게 달면서 밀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시가 위에 있기 때문에 시가가 지금 2.6 정도 시작했는데, 2.6에 시작했는데 지금 위에서 일단은 계속해서 눌리는 상황이라 좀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가까지 밀릴 것 같습니다. 네, 시가 밀어내면서, 네, 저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밑꼬리 달면서 올라와 주면 좋겠네요. 오늘 외국인 기관, 코스닥은 외국인 좀 팔고 있고 기관은 좀 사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 기관 다 양매도 나오고 있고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자, 시가 다시 회복해 줄까요? 줄까요? 네, 회복해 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회복해 주면서 전고점 5.8%까지, 전고점이 5.8이었는데요. 이걸 뚫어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좀 약합니다. 네, 계속 밀리고 있네요. 아이고. 자, 전일 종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종가까지 밀리면서 밀릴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좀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아직까지 시원스러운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은 0.3%, 코스피는 0.2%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양봉 둘 다, 코스닥은 양봉, 코스피는 음봉이네요. 자, 지난 주말 그 미국 뉴욕 증시의 영향일까요? 좀 반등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역시 신규주 같은 경우는 개별 종목이라 그런 장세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좀 반등 나오고 있는데요. 네, 좀 더 빨리 시가를 뚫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프로그램은 역시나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현재 1100주 정도 샀다가 다시 순매수했다가 지금 다 팔고 순매도 상황으로 반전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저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저가를 갱신하면서 자, 전일 종가까지 밀릴 것 같은데요. 빨리 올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마이너스 4% 안 좋은 상황입니다. 고점을 다시 뚫어줘야지만이 오늘 시세가 나올 것 같은데 현재까지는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거래대금은 76억 정도로 전날 대비 한 3% 수준으로 좀 약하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에서도 마이너스 1.7로 그닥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라도 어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 장 초반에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노려보도록 하는데 현재까지는 좋지 않습니다. 9시 1분에 14,540원 찍었는데 이거를 빨리 돌파해 주어야만이 오늘 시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좀 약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네요. 네. 자, 좀 여기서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시가 뚫어주면서. 네. 자, 양봉은 나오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거래대금이 크게 붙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래대금 좀 붙으면서 시가를 세게 뚫어주고 좀 눌리다가 고점을 다시 돌파해 준다면 오늘 시세가 나올 것 같다라는 예측을 해볼 수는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현재까지. 네. 자, 계속해서 매도가 강합니다. 매수보다는. 자, 프로그램이 좀 2000주 정도 샀다가 또 지금 멈칫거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와 줬으면 좋겠는데, 자, 좀만 여기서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만 뒤에 여기 지금 좀, 프로그램은 아직도 2000주 정도 사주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는 개인이 150만 주, 기관이 마이너스 130만 주 <laughs> 팔았고, 외국인도 많이 팔았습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되는지 <clears throat> 여기서 강하게 좀 시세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아직까지는 좀 약한 모습인데요. 자, 9시 7분 18초. 네. 강하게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거래 퍼센티지가 지금 4%인데 좀 약합니다. 여기 한 10% 정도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2200억 정도 나왔는데 한 200억까지 빨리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생각만큼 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서 종가를 좀 또 위협하고 있는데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자, 계속해서 밀리고 있습니다. 자, 장초반 좀 급등세를 예상하고 들어왔는데 현재까지 좀 약합니다. 계속해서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네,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손절 처리했습니다. 자, 오늘 탑런 토탈 솔루션, 네, 기대와는 달리 약한 모습, 초반에만 잠깐 띄워주면서 5.8% <clears throat> 고점 찍고 돌파하는가 싶었는데, 예, 종가까지 밀리고 종가에서도 장대 양봉 나오면 음봉 나오면서 세게 밀어버렸기 때문에, 일단은 장초반 급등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자, 그래서 아쉽게도 손절로 처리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탑런 토탈 솔루션이 어떻게 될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전일 신규 상장된 주식으로서 오늘 혹시나 하고 장 초반에 좀 급등이 나오나 싶어 접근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그렇게 되지를 않았습니다. 자, 다음 다른 기회를 노려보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